먼저 여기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판별식은 0보다 커야 되는 거고, 아래 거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기 때문에 판별식은 0보다 작아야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 첫 번째 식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위에 거의 판별식인데 짝수 판별식 갈게요. B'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죠? 그럼 걔가 0보다 커야 된다. 요게 이제 첫 번째 식이고, 그리고 아래 거의 판별식은 얘는 그냥 판별식 가야 되겠네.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얘는 0보다 작아야 된다. 그래서 이렇게 연립부등식을 만들어 주시고요. 두 개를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연립부등식이에요. 그럼 이제 각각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위에 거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전개해주면은 마이너스 a제곱이 맨 앞으로 갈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8인데 얘랑 만나면 플러스 9예요. 이렇게 되고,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시면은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겠죠. 빼기로 바뀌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요게 이제 인수분해 하시면은 a 더하기 3, a 빼기 3이기 때문에 사이값으로 정리하시면은 마3부터 3까지가 되겠네요. 그래서 하나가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요거 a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빼기 2a 빼기 4a니까 빼기 6a가 되고, 그 다음에 플러스 1 플러스 4니까 플러스 5가 됩니다. 인수분해 하시면은 a 빼기 1, a 빼기 5. 그래서 사이값이네요. 역시 1부터 5까지가 되겠다. 그러면은 두 개를 모두 풀었고요. 그림 그립시다. 마3부터 3까지 이렇게 됐고, 그리고 1부터 5까지, 네, 5까지 뭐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은 여기가 바로 답이 되겠고, 여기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2 밖에 없네. 2뿐. 그래서 답은 1개가 되겠습니다.